네, 안녕하세요. 우리집랜공사입니다. 예. 오늘은요, 이번 시간에는 키스톤잭 만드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랜플레이트라는 거거든요. 이게 뭐 랜 벽단자, 뭐 랜플레이트, 뭐 아울렛, 뭐 modular, 뭐 이렇게 이름이 많은데요. 저는 그냥 랜 벽단자라고 옛날에 계속 불렀었던 것 같아요. 랜 벽단자. 예. 그래서 이거는 보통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 아파트들은 전화 단자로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벽 속에 있는 전화선을 빼버리고 랜 케이블을 입선을 하게 되면은 요즘 만든 아파트들처럼 이제 벽에다가 랜선을 꼽을 수 있게끔 벽 단자를 만들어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예요. 예. 키스톤잭하고 랜플레이트, 랜 벽단자. 예. 이건 그냥 랜 플레이트로, 예. 랜 플레이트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 두 개가 일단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 stripper, 돌돌이, 탈피기, 돌돌이 stripper 이거 필요하고, 니퍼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요거 만드는 방법은 여기 옆면에 보시면은 이 색깔대로 배열이 있거든요. 예, 배열이 있죠. 보통 그래서 랜 케이블 보면은 랜 케이블 배열이 통신에서는 이거는 좀 통신에서는 이 기본 법칙이 있거든요. 이 색깔 순서는 항상 청등 녹갈이에요. 예, 청등 녹갈이고, 그리고 항상 요 흰색이 섞인 거, 그러니까 청띠죠. 예, 청띠라고도 하고, 뭐 저기 뭐야, 백청, 뭐 백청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냥 저는 그냥 청띠라고 합니다. 이거는 청색의 띠, 그래서 그냥 청띠라고 합니다. 항상 이 띠가 먼저 들어가요. 항상 연결은. 그 다음 청색은 일단 첫 번째, 그 다음 등색은 주황색이죠. 예. 주황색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띠가 항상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청등, 녹갈, 이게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게 순서가 청등, 녹갈, 백적, 흑, 황, 자, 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것까지는 외울 필요는 없고요. 집에서 혼자서 뭐 구축 아파트 랜공사 하신다 그러면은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색깔의 배열은 항상 기본이기 때문에 이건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키스톤잭 옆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 배열이 있어요. 밑에 주황, 청, 위에는 녹색, 청 이렇게 있고, 또 이쪽 면에 보면은 또 갈, 등, 갈, 주황, 갈, 녹색 이렇게 있죠. 근데 이 옆면을 잘 보시면은 A가 있고 B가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A하고 B랑 색깔 배열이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요. 요 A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A는 쓰는 거 아닙니다. 예. B에 맞추면 돼요. 이 A는 예전에 그 크로스 케이블의 그런 개념이거든요. 옛날에는 그 장비 대 장비 그런 연결할 때는 이 랜선을 그 다이렉트 케이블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크로스 케이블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A라는 거는 그 크로스 케이블 배열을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그 크로스 케이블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현장에서 쓰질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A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그래서 B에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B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주띠, 이거 흰색이죠? 주띠가 1번, 그 다음 주황이 2번, 그 다음에 5번, 4번 이렇게 가 있죠. 그러면 요 색깔대로 쉽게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처음에 주청이죠. 이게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게, 이게 이 키스톤잭 메이커마다 이게 좀 다른 경우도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항상 요거 색깔만 잘 보고, 예, 그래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주황, 청색을 일단 연결해 주면 되겠죠. 예. 자, 그러면은 이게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고요. 자, 주황, 주띠가 먼저잖아요. 주띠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그 다음 주황이죠. 그 다음 뭡니까? 청띠죠. 네, 청띠, 청 이렇게 연결해 주면 돼요. 그렇게 하고 여기 스트리퍼 앞에 보면은 요게 이제 랜선 찍는 거거든요. 예, 이걸로 찍어주면 됩니다. 찍어주면 되는데 쿡 찍으면은 이게 푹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 여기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칼날이 있기 때문에요. 이 칼날이 요 껍데기 피복을 뚫고 들어가면서 그 안에 구리선에 딱 그 접촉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딱 끼면은 푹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 지금 푹 소리가 났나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자, 찍어주면 이쪽은 끝냈죠. 그런 다음에 반대편도 한번 찍어볼까요? 예, 자, 반대편 B입니다. 갈, 녹이죠? 갈록. 자, 그러면은 갈색을 이렇게 풀어주고요. 첫 번째 홈에다가 낑겨주고, 두 번째 홈에다가 낑겨주고, 그 다음 녹색이죠. 녹색 낑겨주고, 이렇게 낑겨주고. 자, 그렇게 하고 이쪽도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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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접촉은 된 거죠, 다. 예, 접촉은 됐으면은 이거를 이제 뒷선을 깔끔하게 끊어주면 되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거를 이런 식으로 자꾸 끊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끊으면 잘못하면 이쪽에서 이제 합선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런 식으로 끊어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그냥 일자로, 예, 이렇게 자꾸 툭 끊어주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툭, 툭. 예. 그러면은 연결됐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캡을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캡으로 보통 찍는 경우도 있거든요. 선을 이렇게 찡겨 놓고, 이것도 약간 홈이 있어요. 예, 홈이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캡으로 찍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좀 에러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추천하지 않고 이걸로, 예, 정확하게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키스톤잭 작업은 끝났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랜 플레이트라고 했잖아요. 예. 여기다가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뒷면에 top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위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얘 보면은 요 키스톤잭 옆에 보면은 똑딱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똑딱이가 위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랜선 꽂는 것도 보면은 요게 이제 이렇게 꼽히는 거죠. 예. 보통 컴퓨터나 그런 것도 보면은 랜선 꽂는 게 이렇게 꽂지 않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꽂죠. 이 똑딱이가 밑으로 가게 꽂잖아요. 예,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제 규격일 겁니다. 이게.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거기에 맞춰줘야 되겠죠. top이라고 써있는 데가 위로 가고 똑딱이가 위로 가게 이렇게 해서 홈에다 딱 걸치고 딱 끼워주면 되죠. 예, 그러면은 장착이 됐죠. 앞에서 봤을 때도 장착이 잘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 벽 구멍 있잖아요. 그 전화 콘센트, 그 콘센트에 이게 딱 맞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나사 이 안에 보면은 나사도 있고 요 덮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동 드라이버나 뭐 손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주고요. 벽에다가 이렇게 딱 이제 박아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요 덮개로 이렇게 덮어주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겠죠. 네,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 구축 아파트 랜공사 할 때는 제가 이제 앞으로도 뭐 구축 아파트 벽 속으로 이제 랜선 빼는 거라든지 그런 거를 알려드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면은 뭐 90년대 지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방방마다 다 전화 콘센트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물론 관로라든지 그런 거 파악할 수 있는 능력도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제가 그런 거 다 알려드릴 거고요, 나중에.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벽에 딱 달리면 엄청 좋겠죠. 여기다 선만 꽂으면은 이제 인터넷을 쓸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키스톤 잭하고 랜플레이트는 이제 그런 거 없는 랜 단자를 만들 때 쓰는 그런 통신 자재입니다. 네, 그래서 키스톤잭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예, 또 다음에도 좀 유익한 동영상으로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